정말 예상을 못했었고요.
네네.
예, 그래도 이제 오늘 특히 D조에서는 테란이 3명이나 있기 때문에 뭐 무조건 한 명은 올라가죠.
맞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예, 맞아요. 오늘 한 명은 무조건 테란이 올라가기 때문에 예, 오늘 드디어 8강에 테란이 한 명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선수들 예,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구성훈 선수가 지금 현재 준비하고 있는데 구성훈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성훈 선수. 자, 오늘 지금 스타걸이 약간 그 사정으로 좀 늦고 있어가지고 예, 자, 구성훈 선수의 모습이 나오는데 구성훈 선수는 뭐 말이 필요 없는 선수 아니겠습니까? 김태형 해설님?
네, 워낙 선수 때도 네.
네.
테테전 성적이 또 굉장히 좋아요. 8승 2패로.
그렇죠. 테테전 승률 8승 2패 80% 승률이에요.
네. 특히나 뭐 세레머니라든가 특히나 이제 굉장히 인상적인 잉어 스타일.
네. 그렇죠.
예, 본인만의 스타일이죠. 아무도 흉내낼 수 없는.
맞습니다. 예. 프로토스전이 약간 아쉬운데 그래도 뭐 저거 테란전 최고고 오늘 구성훈 선수가 올라갈 것 같은 아이템베이 득표율로 봤을 때는 예, 5위 안에 드는 선수이기 때문에 오늘 기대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살도 선수 때보다 좀 많이 쪄가지고 아우 토실토실하게 살쪘어요.
네. 맞습니다. 예, 뭐 그만큼 잘 먹고 또 잘 지낸다라는 뭐 그런 말이죠. 아, 하품까지 하면서 여유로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 구성훈 선수.
네. 아, <laughs>
아, 구성훈 선수. 야, 이거는 진짜 여유거든요.
네. 보통 그 잉어들이 저렇게 호흡해요.
예. 그렇죠, 그렇죠.
네.
밥 먹기 전에 저런 그 액션을 취하는데, 자, 윤찬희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찬희 선수. 자, 아, 윤찬희 선수 질풍가도. 아, 예. 윤찬희 선수도 만만치 않아요. 자, <laughs> 윤찬희 선수의 모습이 나왔는데, 이 선수가 그 정말 성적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네, 특히나 윤찬희 선수 역시 테테전이 15승 9패로 60%가 넘는 승률인 만큼 사실 어떤 두 선수 간의 네임밸류라든가 어떤 이름값은 사실 잉어킹 구성훈 선수가 좀 앞서는데 역시 동족전은 변수, 누가 이길지 모르죠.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그렇죠. 최근에 승패패 패배를 하고 있는데 오늘을 그 계기로 좀 분위기를 유지해서 바꿔야 되지 않을까. 예, 저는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우선은 두 선수와 윤찬희 선수 준비가 된 것 같은데 두 선수 자, 경기 하기 전에 굉장히 여유로운 모습 좋습니다. 자, 투혼에서의 첫 게임이고요. 예, 뭐 두 선수의 경기에 어떤 경기가 나올 수 있을지 자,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는 매치인 만큼 재밌는 경기 나올 것 같습니다. 구성훈과 윤찬희와 구성훈 선수의 대결입니다. 투혼 경기 16강 D조의 첫 번째 경기입니다. 가보도록 하죠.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이는 1시 노란색 테란입니다. 구성훈 선수의 진영. 노란색 1시, 노란색 구성훈이에요. 구성훈. 자, 구성훈 선수. 그리고 11시 빨간색 테란이 윤찬희 선수입니다. 윤찬희 선수의 진영은 11시 윤찬희 선수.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6개월 동안 온라인에서 랭킹 1위였습니다. 이 선수가.
네. 사실 저희가 그 16강부터는 3인 체제로 예, 이성훈 해설과 함께 했었는데 오늘은 그 프로리그 사정으로 네, 함께하지 못했고요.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우선은 그 이성훈 해설이 시간상 이제 좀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뭐 8강 때도 시간만 맞으면은 3인 체제는 계속 같이 하게 될 겁니다. 자, 우선은 지금 그 윤찬희 선수의 진영인데 윤찬희 선수나 구성훈 선수나 사실 그 전략의 준비를 굉장히 많이 했다라고 들었거든요. 경기 시작 전에 물어보니까.
네.
사실 이런 그 같은 종족 싸움에서의 전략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특히나 이제 뭐 구성훈 선수의 어떤 스타일을 또 감안했을 때는 워낙 또 그 초반에 치는 플레이도 굉장히 잘하는 선수라서 자, 과연 그 빠른 앞마당 확장에 대한 어떤 욕심을 누가 먼저 가져가느냐 또는 그거를 노리기 위한 카운터를 칠 것이냐, 예, 이런 부분의 관점을 두고 경기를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
네. 네네. 그렇죠. 맞습니다. 뭐 구성훈 선수나 윤찬희 선수나 서로 그 방송을 하고 있는데 서로 테테전을 안 하고 방송을 끄고 나서 연습을 하는 모습까지 이제 좀 보이긴 했었거든요. 그만큼 이 아이템 베이스 스타리그의 이 중요함, 오늘 16강 D조에서 또 만약 이번 경기를 지게 되면은 패자조로 가도 최호선 선수 아니면 김규 선수랑 붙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조예요, 이 조가.
네. 그렇죠. 예. 자, 일단 뭐 양 선수가 거의 이제 똑같은 형태로 빌드를 정했고요.
네.
단지 이제 윤찬희 선수가 조금 더 빨리 정찰을 가는 모습이고요.
맞습니다. 윤찬희 선수 지금 1시 가로 방향으로, 아, 대각선인가요? 자, 대각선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윤찬희 선수, 구성훈 선수도 SCV 정찰 나오고 있고요, 지금. 아, 서로 정찰이 조금 안 따라주는데요.
네. 일단 뭐 좀 양 선수보다 그래도 좀 안전하게 하겠다라는 의지가 보이죠. 일단 뭐 기본적으로는 원팩까지도 올리면서 예, 원팩 더블을 하느냐 아니면 이제 starport까지 올리는 형태로 좀 공격적인 모양을 가지느냐 이런 변수가 있을 텐데 일단 구성훈 선수는 뭐 바로 멀티할 것 같고요.
네네. 네. 그렇죠. 가스 한 개씩, 아, 서로 빌드 똑같습니다. 지금까지는.
네, 보통 이런 구도면 이제 그 테테전의 전형적인 양상이 이제 반땅 싸움.
예. 그렇죠.
네.
그러면은 시청자들이 좋아하죠. 반땅 싸움이 재밌거든요, 테테전. 약간 그 바둑 두는 듯한 느낌으로 굉장히 그 또 재밌는 그런 테테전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구성훈은 그렇게 할 것 같으면서도 타이밍 치고 나오는 게 구성훈 선수거든요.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SCV 서로 정찰을 너무 <laughs> 지금 운이 안 따라줘요.
<laughs>
서로 똑같아요. 정찰 운이 지금.
네. 근데 뭐 빌드가 이제 확연히 갈린 게 아니라 안정적인 출발이다 보니까 딱히 이제 큰 영향을 줄 것 같진 않고요.
네. 그렇죠.
단지 이제 barracks를 구성훈 선수는 일단 예.
자, 윤찬희 선수가 barrack 들고요. 아, 구 선수도 네, barrack 들어서 오고 있네요.
일단 바로 방향 바꾸죠.
자, 예, 그렇죠.
예.
이미 다시 찍었는데도 barrack의 방향이 약간 늦었어요.
자, 윤찬희 선수하고 지금 둘 다 command center를 안에다 짓는 이유는 그거는 다른 이유가 아니라 내가 two star가 됐든 one star가 됐든 좀 공격적인 형태의 빌드를 선택할 수도 있어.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상대에게 좀 심리전을 거는 건데 두 선수의 생각이 지금 똑같습니다.
서로. 예. 자, 네, SCV 한기 잡히고 시작하는 쪽은 구성훈이고요. 윤찬희 선수 SCV 빼놨거든요. 자, 지금 뭐 barrack도 자 비슷비슷하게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서로 뭐 그 김태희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무난하지만 이런 심리전을 통해서 좀 심리전을 걸어보는데 뭐 두 선수 다 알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은.
근데 별게 없어요, 결국에.
그렇죠. 예. 자, 이제 가스 캐기 시작하고요. 긴장감이 흐르는, 예, 진짜 한치의 실수가 경기를 그냥, 예, 진짜 끝나버리는 그런 두 선수의 대결이거든요.
네. 예, 결국 저 SCV가 숨어서 있는 것을 일단 그래도 예, 눈으로 확인하겠다는 건데, 자,
네. 자, barrack까지 안전하게 오고 있고요.
일단 이런 형태로 one fac 더블이고 서로 간에 좀 안정적인 느낌으로 경기가 진행되는 거면, 네, 지금 이제 아카데미와 armory를 짓는 이유도 일단 레이스에 대한 부담감, 눈으로 보지 못했기 때문에,
네. 그렇죠. 예, 예. 자, 윤찬희 선수 약간 빌드가 갈립니다. two fac을 선택한 윤찬희와 구성훈 선수는 조금 더 안정적인, 예, armory와 아카데미 올라간다라는 건 레이스를 좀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일 수도 있죠.
네, 그러다 보니까 두 번째 팩토리 부분에 있어서는 윤찬희 선수가 좀 더 빠르죠.
네네, 그렇죠.
네, 거기에다가 지금 앞마당 자원 채취도 지금 빨리 들어갔고 윤찬희 선수가,
자, 앞마당도 더 빠르고 barrack으로, 예, 조금 시간을 끌어준, 네, 윤찬희 선수입니다.
네,
자, 우선 뭐 초반 분위기에 있어서는 심리적으로 확실히 윤찬희 선수가 조금 더 미세하게나마, 예, 좋게 가는 거죠.
그렇죠.
자, two factory.
결국 팩토리가 빠르게 되고 이렇게 되면 이제 탱크 위주로 지금 구성훈 선수는 생산을 했고, 아마도 이제 본인도 barracks로 봤기 때문에 예, starport에 대한 어떤 부담감 당분간은 없을 테니 일단 기본적으로 힘싸움에 치중하기 위해서 탱크를 중점적으로 가져갔고요.
네네. 하지만 two fac은 먼저 윤찬희 선수가 완성이 된 상태거든요. 3팩 먼저 올라가고 있고요.
네, 이 얘기는 뭐냐면 일단 지금 빠르게 진출해서 예, vulture였던, 그러니까 진출해서 조일 수 있으면 좋고, 그게 아니더라도 뭐 마인 건설을 통해서 상대 진출을 막고, 예, 본인이 좀 경기를 주도하겠다.
네. 그렇죠. 자, 마인들 매설하면서 조금씩 이동하고 있습니다.
네.
3탱크고요. vulture가 껴있는 쪽은 윤찬희예요. 그래도.
그러니까 구성훈 선수의 팩토리가 늦은 부분을 굉장히 잘 노렸는데, 그렇다고 해서 구성훈 선수가 밀릴 이유는 없습니다.
예. 네네.
왜냐하면 어쨌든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아카데미도 미리 지어놨기 때문에 comsat이 있거든요.
그렇죠.
예, 결국 이 부분은 시즈 모드가 되는 형태에서는 조금 빠르게 좀 마인을 제거하기 위해서 진출할 필요성이 있고요.
아, 근데 윤찬희 선수가 마인을 매설하면서 조금씩 조여주고 있는데, 자, 3 팩토리 윤찬희 선수가 골리앗 나오고 있습니다.
네, 투컴셋이 있기 때문에 자, 시즈 모드 되기 전에 네.
구성훈. 네. 자, 들어가는데요. vulture 탱크들 윤찬희가 들어갑니다. 탱크 한 잡고요.
근데 윤찬희 선수 조심해야 돼요.
예. 그렇죠.
시즈 모드를 기다려야 됩니다.
자,
예. 이게 지금 뭐 마인 대박이 나와주면 좋아요. 근데 마인 대박이 나오기에는 힘든 조합이거든요.
예.
상대 조합이. 그런 만큼 siege up을 기다려서 차라리 그렇죠. 이 판단 좋습니다. 탱크를 지켜야 돼요. 탱크 숫자가 지금 너무 중요해요. 두 선수 사이에서.
아, 이거는 barrack이, 자, 우선은 깨지 일보 직전이고요. 윤찬희 선수 리페어하는 게 좋겠죠. 한 기 정도 나와서.
네.
그렇죠. 한 개 나오네요, 윤찬희. 야, 우선은 뭐 구성훈 선수 방금 전에 기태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죠, 시즈 모드 되고 조금 침착하게 가는 게 좋겠죠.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자, 그래도 양 선수의 어떤 패기, 특히나 윤찬희 선수가 밀리지 않는 패기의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아, 이게 정말 굉장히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보고 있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구성훈 선수는 역벌처를 또 생각할 수가 있겠죠.
네네. 그렇죠. 예.
상대가 조합이 vulture 탱크로 일단 준비를 한 상황에서 많지 않은 병력으로 지금 조여놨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역벌처를 통해서 충분히 돌파가 가능하고, 스캔! 예.
아, 한 개 잡히고요, 우선.
특히나 탱크 싸움은 사거리 싸움이거든요.
아, 다시 한번. 자, 윤찬희가 먼저 vulture 던지고, 아, vulture 던지면서, 예.
이거는
자, 탱크하기 더 잡아냅니다.
구성훈 선수가 글쎄요, 이제 본인 나름대로 시야를 먼저 확보하면서 상대 탱크를 제압하겠다 이런 마인드였는데 좀 아쉽게 됐어요.
네.
지금은 구성훈 선수가 손해를 많이 봤어요. 왜? 오히려 지금 팩토리를 급격하게 늘리면서 역벌처만 좀 생각을 해서 그 물량을 바탕으로 진출했어야 되는데 탱크만 갔거든요.
그렇죠.
근데 탱크도 손해봤어요.
12시 멀티까지 윤찬희 선수 가져가고 있죠, 지금. 자, 12시 멀티까지 가져가고 있는데, 아, 구성훈 병력이 많지가 않아요.
아, 이거 예.
예.
아, 그 왜 vulture를 기다리지 않았는지 정말 아쉬운 부분이고,
그렇죠. 방금 전에 김태현 말씀하신 것처럼 vulture 아, 탱크 또, 아, 이거는 너무 윤찬희 선수 좋게 가는데요.
이거 대박입니다. 이게 지금 어떤 결과로 이어지냐면 이후에 dropship을 생산해서 dropship 한 기 정도, 많이도 필요 없어요.
예.
요렇게 전방 쪽에 집중을 하고 있을 때 dropship 한 기 뽑아가지고 사벌처 드랍을 한다던가 이런 형태로 상대에게 흔들기만 해도 큰 데미지 안 줘도 돼요.
그렇죠. 예.
저 라인을 지키면서 흔들기만 해도 추가 멀티가 빠르기 때문에 지금 난리 났어요. 구성훈 선수 지금 뭐가 맹점이냔 말이죠.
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팩토리를 늘렸으면 정면 돌파가 컨셉이었습니다.
그죠.
근데 그거 막혔죠.
그게 실패. 막혔죠.
정면 돌파 컨셉이었기 때문에 네.
아, 윤찬희 선수 들어가는데요. 자, 탱크 두기 끊을 수 있죠.
그러니까 뭐가 단점이냐면 starport가 늦어요.
네. 아, 탱크 한 개 또 잡히면은, 자, 윤찬희.
네. Starport가 늦으면 여기를 못 뚫으면 답이 없다는 얘기거든요.
예, 그렇죠. 그래도 시즈 모드 침착하게 하면서 막아내고 있습니다. 구성훈 그래도.
아, 근데 이게 사실 뭐 소모전만 해서는 답이 없고요, 구성훈 선수가.
네.
아, 팩토리를 늘렸는데 정면이 막혔다. 이거만큼 최악이 없습니다.
자, 12시도 돌아가거든요, 윤찬희 선수는.
네.
그러면서 본진에서 또 starport까지 완성되어 있고, 엔베에 이제 factory two fac 더 올라오고 있습니다, 윤찬희. 세 쪽 시야도 이미 마인으로 확보를 해놨죠, 지금 vulture 도는 것까지.
아, 윤찬희 선수가 여기서 dropship 한 개 뽑아서 본진을 약간만 좀 흔들어주는 형태로 시간 끄는 것도 괜찮을 텐데, 어쨌든 구성훈 선수 빠져나온 만큼 이걸로 어디에 타격하니, 12시 멀티를 알고 있다면 그 지역에 가는 타격이 굉장히 적절하고, 아니면 지금
네. 자, 마인들을 뒤에 깔아놓죠. 추가 병력들에 대한 준비를 해놓고 있는 구성훈입니다.
예. 그러니까 저기서 더 병력이 증강돼서 막히면 정말 답이 없기 때문에.
네. 자, 레이스 한기도 나와있죠, 윤찬희. 이러면서 컨트롤 타워까지 달아놨고요, 지금. 자, 미리 마인 제거해요, 윤찬희. 예. 자, 들어오는데요. 근데 탱크들 많아요, 구성훈 많습니다, 이번에는.
네.
아, 이러면서 밀어내긴 밀어내고 있고요, 지금. 자, 마인들 까는 윤찬희.
자, 오!
마인들이, 아, 이게 안 터지는데요.
와, 큰일 날 뻔했어요, 지금 구성훈 선수.
예, 이거 투탱크 그냥 잡힐 뻔했죠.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12시 라인을 지키기 위한 지금 탱크 라인을 갖췄고, 윤찬희 선수도
네. 자, 투팩이 더 빨리 올라가고 있는 윤찬희입니다, 구성훈보다.
네, 약간 숨통이 트였어요. 이렇게 되면 구성훈 선수도 빠르게 command center를 지으면서 예, 추가 멀티에 대한 준비.
네.
아, 한 가지 아쉬운 게 이제 12시 멀티를 알고 있느냐가 변수인데,
지금 12시 쪽으로 아까 이 vulture mine 깔고도 안 간 거 보면은 좀 모르는 듯한 느낌도 들거든요, 구성훈.
예, 알았다면 지금 무조건 12시를 아까 그 vulture가 갔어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command 하나 더 이제 올라가고 있어요. 이거 지금 멀티 차이가, 이 한 개 차이가 은근히 커요. 지금 많이 크거든요.
그러니까 밀어냈다고 해서 구성훈 선수의 위기가 끝난 게 아닙니다.
그렇죠.
여전히 상대는 하나의 멀티가 더 돌아가고 있고, 무엇보다도 starport가 올라가 있다는 점은, 예, 이 점이 지금 충분히 변수가 될 수 있어서,
네. 자, 탱크들 자리 잡고 vulture들까지 마인 깔기 시작합니다, 지금. 자, 병력들이 다시 한번 들어오는데요, 구성훈. 자, 병력들 이쪽은, 야, 이거 윗싸움은 조금 아쉽고요. 밑에 싸움 그래도, 예, 밀어내긴 밀어내는데, 구성훈 선수. 자, dropship 나왔어요, 윤찬희.
네. 그러니까 요게 딱 좋아요. 지금 뭐 사실 사벌처 드랍은, 예, 이게 조금만 더 일찍 나왔으면 이런 진출마저도 허용하지 않았을 텐데, 어찌됐든 예, 지금 dropship의 공격은 충분히 구성훈 선수의 흐름을 깰 수 있는, 계속 주도권을, 예, 계속 윤찬희 선수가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네. 아, 안마나 쭉 가는데요. 이거는 구성훈. 자, 구성훈 선수, 예, 벌창이 내리고요. 자, 드랍 또 본진 떨어집니다. 구성훈.
자, 이거는 vulture들이 떨어지는데 이거는 좀 타격이 가죠.
네, 이게 뭐 큰 피해를 안 줘도 요 자체만으로도 정면 쪽의 흐름을 끊을 수 있고, 야, 여기 멀티를 계속 지금 뭐 command center 지었어도 여기를 지금 못 가져가고 있어서, 아, 이거 구성훈 선수 손발이 꽁꽁 묶인 상황입니다.
네. 아, 완전히 묶였죠. 왜냐면 이미 7시 멀티까지 vulture 압박 주라는데 한 개 살았어요. 뒤따라와서 vulture 막으러 가고 있고요.
네, 그나마 팩토리를 늘려놔서 정면을 가까스로 뚫었는데 이제는 윤찬희 선수의 팩토리가 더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자, 팩토리 늘어나고 있고 science facility 완성. 야, two science facility예요.
네, 이거는 뭐 그냥, 네, 그냥 뭐
예. 자, 윤찬희.
실수인데 그냥 뭐 핸디캡이라고 봐주고, 네, 그래도 지금 유리하니까 윤찬희 선수가.
네. 자, 7시까지 많이 유리하죠.
네.
자, vulture 한 기까지 또 잡아주고 있고요. 세쪽.
아니면 뭐 이런 정도로 쓰는 것도 괜찮죠. 그냥 시약보. 근데 비싼 보통 그냥 값싼 그 엔지니어링 베이가 최고인데.
네. 비싼 시약 보죠.
<laughs>
자, 이러면서 지금 또 세쪽 이제 가져갑니다. 이제. 근데 또 골리앗 한 기 잡히고요.
근데 지금 야, 이게 7시도 돌아가고 있고, 이거 아마 이제 좀 더 물량이 확보되면 정면으로 그냥, 예, 그냥 돌파도 가능해요.
자, 세쪽 들어가죠. 예, 지금 그냥 vulture들만 와서 탱크까지 잡고 올라갑니다.
와!
vulture들 탱크들까지 같이 올라가고요.
난리 났어요 지금.
많지가 않아요, 구성훈 선수.
안 그래도 없는 병력을 전장을 두 개로 나눠서 병력을 대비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올라갈 수 있어요.
네.
예, 정면 뚫립니다 이거 이제.
자, 탱크와 vulture들이 계속 가고 있고요. 7시 쪽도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윤찬희.
이거 압도적. 이거 정면 뚫려요 무조건.
그냥 뚫어도 돼요. 너무 많아요, 이거는.
예.
야, 구성훈.
네.
아, 구성훈 선수 이건 완전 밀리는데 윤찬희 선수에게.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요.
병력도 다 잡히죠?
탱크 보세요. 탱크가 지금 압도적인 차이.
아, 구성훈 선수 고개를 끄덕여, 아, 고개를 갸우뚱거리죠. 그만큼 경기가 힘들었다라는 그런 얼굴 표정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아, 밀려요.
네. 이게 뭐 사실 어쩔 수 없죠. 12시간 너무 쌩쌩 돌아가서.
네.
아, 구성훈 선수 굉장히 아쉽겠네요. 아, 그 팩토리 늘린 타이밍에 아, vulture를 기다리지 못하고 탱크를 잃었던 거.
야,
이거 더 시간 끌면 이제는 뭐 이게 윤찬희 선수의 레이스 쇼나, 네, 이런 것들이 좀 나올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
네. 그냥 이거는 아까 김선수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이거 시무 다 풀고 그냥 지금은 밀어도 돼요.
네.
충분히 될 만한 병력들입니다. 뒤에 또 오고요. 이렇게 많습니다. 예.
엄청난 전차군단이죠.
자, 공일업된 병력들인데 구성도 공일업이 되어 있긴 하고요. 하지만 들어갑니다.
네.
이거를 막아내기에는 힘든데요, 구성훈.
다 터졌어요. 거기다가 딱 다 터지게 좋게 옹기종기 모여있습니다.
예. 아, 그렇죠.
네.
마인들 깔고요. 마인들 터지고요.
자,
윤찬희, 야, 저번 시즌에 오프라인 적응이 안 돼서 자기 실력을 못 발휘했던 선수거든요.
지금 너무 잘하는데, 윤찬희 선수.
예, 깔끔한 승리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윤찬희.
네. 아!
아, 탱크 다 잡히고요.
레이스는 의미 없고요, 지금.
의미 없죠. 아무 의미 없죠, 지금은.
참 이런 구성훈 선수 이렇게까지 압도하는 모습 보니까 윤찬희 선수의 예, 기세 자체가 야, 이거는 정말 압도적이라는 생각이 확실히 듭니다.
GG! 그렇죠. 네.
준비를 많이 했고요.
이렇게 해서 윤찬희 선수가 1승을 하면서 승자조로 예, 먼저 올라가게 됩니다. 윤찬희 선수. 자, 구성훈 선수 오늘 게임이 좀 뭔가 잘 안 풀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아쉬울 수밖에 없죠, 구성훈 선수.
네, 왜냐하면 이게 어쨌든 똑같은 빌드로 시작한 가운데 어떤 전략적인 승부를 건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정말 실력으로 져버렸습니다.
네. 그렇죠.
그런 어떤 충격이 지금 구성훈 선수를 괴롭히고 있는 거예요.
예. 이거는 정말 실력 대 실력으로 뒤집어버린 겁니다. 여러분들 두 번째 게임. 자, 김규현 선수와 최호선 선수의 프로토스 대 테란전 경기는 광고 영상 보고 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